7월 시장 반등은 이미 확정이 됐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보통 코인 시장 불장이라고 하면은 알트코인들부터 미친듯이 떠주는 게 정상이거든. 근데 지금은 비트코인캐시, 비트코인 SV 요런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가 된 자산들이죠. 7월 초까지 집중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제일 빨리 제일 많이 떠줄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캐시 차트 기술적 분석, 맥점 다 같이 짚어드릴 거고, 영국 영란은행이 어제 갑자기 금리를 0.5%나 올려버립니다. 파월 의장도 하반기에 추가 금리 인상 두 번을 더 하겠다라는 의지를 재확인을 시켜줬죠. 그러니까 금리 인상을 제가 왜 자꾸 다루냐면 금리 인상으로 인한 미국 은행들의 파산과 신용 디폴트 상승 가능성은요, 코인 시장에 엄청난 호재가 될 거라니까. 3월 달부터 그래 왔잖아. 그래서 관련 내용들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서 지금부터 최소 7월 달까지 나오는 모든 기회들을 다 밑에서 잡아가셔야 됩니다. 이 금리 인상 약발도 유통기한이 있다고. 어차피 미국이 하반기에 금리 인상을 두 차례로 못을 박아놨기 때문에 다음 달 금리 인상 한번 하고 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는 추가로 한 번만 더 하고 완전히 끝나네? 라는 기대감으로 올라올 거거든. 여러분들한테 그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7월 달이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비트코인 차트 기술적 분석, 맥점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 이번 주에 이제 코인 시장이 잘 반등을 해줬는데 지금부터 6월 말까지 잠깐 주춤을 할 때 이때라도 대응 전략 잘 두셔야 됩니다. 갑자기 지금 뭐 이제 급등을 해버려서 첫 번째 기회를 놓치셨다면 6월 끝날 때까지 남은 일주일 골든타임입니다. 이번 기회는 반드시 잡아가셔야 된다고. 마지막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매매 전략 어떻게 가져가셔야 될지 제가 한 분 한 분 자세하게 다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뭐 주말, 공휴일, 새벽 다 괜찮으니까 어떤 질문이건 상관없어요. 아래 번호로 숫자 8번과 함께 질문 보내주시면 확인하고 바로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매일 오전 9시에서 10시 사이에 무료로 당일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요런 코인들까지 매일 아침마다 하나씩 추천드리고 있죠. 오전에 드렸던 종목은 뭐 늦어도 여러분들 점심 밥숟갈 입안에 떠넣기 전까지는 보유 종목 리스트에서 싹 다 지워드립니다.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전 중으로 웬만해선 다 팔고 끝이 나요. 자, 이제 시황 분석 들어갈 건데, 파월 의장이 주식시장이건 뭐 코인 시장이건 힌트를 확실하게 줬습니다. 거의 답안지 유출 수준인데 이 양반 말을 들어보면은 이제껏 금리 인상은 우리가 인플레를 잡으려고 금리 인상 속도에다가 중점을 맞춰왔다면 지금은 속도보다는 적당하게 상황 보면서 앞으로 딱 두 차례 정도는 더 해야 될 것 같다. 이제는 속도보다는 적절한 시기, 적절한 금리 인상 정도, 요게 중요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추가로 영국 영란은행이 어제 기준금리 0.5%를 올려버립니다. 그러니까 영국이 지금 물가상승률이 8% 후반으로 제일 좀 심각한 수준이야. 한때는 이게 해가 지지 않던 나라죠. 이 대영 제국이 지금 물가상승에 비해서 급여가 너무 작다, 임금 올려달라, 전국적으로 시위하고 난리예요. 지금 이게 지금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캐나다까지 6월 초에 금리 인상을 해버려서 확실한 건 뭐다? 최소 7월 달까지는 금리 인상에 대한 이 약발이 강력하게 나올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그럼 이 금리 인상을 함으로써 수혜를 보는 곳이 어디냐? 그 1순위가 비트코인 시장이라고. 지금 코인 시장이 오르는 이유를 코인 유튜버 분들은 세계 1등 자산운용사 이 블랙록이 비트코인 ETF를 다시 신청해서 그렇다라고 설명을 하는데 절대 아닙니다. 이거 접대 제가 설명을 드렸었지만 미국에서는 이미 승인을 해줄 생각이 없어요. 이번에 홍콩에서 블랙록이 신청했던 576개 승인건 중에 딱 한 가지 빼고 575건이 승인이 됐습니다. 이게 왜 그렇겠어? 홍콩 시장 개방해주기 때문에 그래요. 미국도 이걸 승인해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 지금 이제 오른다 이런 소리를 하고 있는데 절대 아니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미국과 중국이 지금 암호화폐 제도권 편입이라는 요 똑같은 목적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 건 맞아요. 근데 그 방법이 다르다 그랬죠. 미국은 이미 코인 시장 합법화 시켜주고 5년 이상 코인 거래소도 하는 꼬라지를 겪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거의 모든 코인을 증권화 시켜서 달러를 CBDC로 만들 계획을 세우고 있죠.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는 원래 암호화폐 자체를 금지를 시켰던 나라야. 그러다 보니까 중국에 직접 시장문 열어주는 것도 아니고 홍콩에다가 지금 시장을 열어줬잖아. 결국 목적은 똑같습니다. 나중에 중국 돈으로 토큰 거래해라. 위안화랑 홍콩 달러가 CBDC로 나오겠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 CBDC라고. 미국이나 중국이나 현재 상장된 토큰들을 증권화를 결국 시켜서 그걸 자기네 나라 돈으로 거래시킬 거란 소리입니다. 이 그림으로 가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 화폐가 될 거라는 건 진짜 이건 개 쌈 싸먹는 소리지. 달러, 유로, 파운드, 엔화, 위안화 이런 화폐들이 다 CBDC로 암호화폐 시장으로 해서 들어올 건데 누가 비트코인 이거 종이 쪼가리 들고 있겠습니까? 갖다 버리지. 다 달러 CBDC 사러 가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코인 시장이 왜 오르고 내리는지 정확히 아셔야 돼요. 앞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지금 전 세계가 당분간 최소 7월달, 8월달까지는 금리 인상을 아주 확고하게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오르는 이유는 요거라니까. 금리 인상을 안 그래도 1년 넘도록 이제 미국이 목숨 걸고 해놔서 신용 디폴트가 지금 늘고 있고 미국 은행까지 3월달에 올해 초에 3월달에 4군데가 파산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더 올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2의 실리콘밸리 파산 사태가 또 하반기에 한 번은 터질 수 있겠다. 요 기대감이라고 지금 이게 제일 커요. 그러니까 미국 은행이 망하니까 비트코인이랑 금을 사러 가자. 이래서 3월 달부터 올라왔던 거잖아. 잘 기억을 해보시라고. 그러니까 코인 시장은 철저하게 이 미국이라는 나라의 리스크를 먹고 사는 겁니다. 이번에 미국, 영국, 캐나다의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또 한 번의 미국의 은행 위기가 올 수 있다는 기대감이라고 지금 아시겠죠? 지금 코인 하시는 분들 이거 키워드를 잘 보셔야 되는 게 파월 의장이 연내 금리 인상 두 번만 더 한다 그랬죠. 못을 박았습니다. 속도도 천천히 조절을 하면서 할 거라 말을 해줬는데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보셔야 될 거 뭐예요? 과연 이 금리 인상 기대감이 언제까지 약발이 먹힐 건가, 이걸 생각을 하셔야겠지. 아니 금리 동결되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코인 시장도 같이 오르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철저하게 지금 왜 시장이 오르고 내리는지 상관관계를 보셔야 됩니다. 인과관계를 보셔야 된다. 무조건이란 건 없어요. 지금 코인 시장 원동력은요, 철저한 미국 금융위기 가능성이라고. 금리가 오르고 미국 은행 파산 위기 가능성이 높아질수록 코인 시장은 더 떡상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7월 달에 한번 올리면, 금리 인상을 한번 하게 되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되겠어요? 파월 의장이 총 2번 올린다 그랬는데 이제 한 번밖에 안 남았네? 증시는 뭐다? 이 선반영이라는 마법의 단어가 있잖아. 금리 인상이 한 번 더 남기는 했지만 그거 하고 나서 동결이 될 거다. 다시 금리 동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올 거라니까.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미국 은행 파산 리스크는 다시 사라지겠지. 코인 시장 내려가겠죠, 그때부터는. 이미 제가 2달 전부터 비트코인 바닥도 정확하게 찍어드렸잖아. 그러니까 업비트 기준 3,300만 원이라고 제 모든 영상에 선 보면 다 여기 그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올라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제한적이라고. 이 보시면 7월 달까지 여러분들 물려있는 거 탈출할 수 있는 기회는 한 번씩은 다 옵니다. 밑에서 추가 매수까지 가능하시다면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도 역시 존재를 하는 그런 구간이다. 7월 달이 그런 구간이라고요. 막차입니다. 이제 막 시작이다 하고 첫 차가 온 게 아니라 벌써 세 번째 차라고. 지금 오는 게 이게 세 번째예요. 그러니까 이거 놓치면 다음 버스는 나도 모르지 언제 올지. 지금 일단 타셔야 된다고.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코인들 평단 비중을 저한테 반드시 말씀을 해주시고 7월 반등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려있던 거 다 탈출을 가능하고 손실 봤던 거 수익으로 다 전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제껏 눌려있던 것들이 다시 7월달 8월달까지 100% 200% 널뛰기를 시작해 줄 건데 본인 주머니에 현금 없으면 그 기회를 잡을 수가 없다니까. 그러니까 오늘부터 바빠요. 할 게 많습니다. 6월 말까지 자, 여기서 이제 잠깐 눌려줄지 모르겠는데 눌려준다면 감사합니다 하고 주워 담아 두셔야 된다고. 당장 현금 없고 물려있는 거 다 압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 그러니까 저한테 물어보라는 거예요. 각자 물려있는 종목도 다를 거고 뭐 평단 비중, 현금 비중 다 다를 거 아니야. 그죠? 편하게 상담 신청해 주시고 지금부터 6월 말까지 빠르게 준비를 해 두셔야 됩니다. 남은 일주일이 골든타임이라고. 들어오셔가지고 진짜 도움되는 정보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비트코인 차트 보실 건데 제가 왜 지금이 세 번째 차라 그랬냐면 1파, 2파동 이미 나오고 마지막 3파 상승 나오고 있잖아. 3파 상승 마지막 차라니까 이게. 여기서 또 왜 이제 잠깐 눌렸었냐면요, 어차피 별거 없습니다. 이전 매물대 이거 만나서 그래요. 그러니까 헤드앤숄더가 나왔던 요 매물대를 만나서 그렇고, 중요한 거는 기존 추세 하단을 이런 식으로 이탈을 했었잖아. 그리고 나서 이 이탈했던 걸 다시 돌파를 강력하게 해줬기 때문에 기존 추세 하단까지만 다시 이렇게 내려와 주면은 여기서부터 지지반등 무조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그림이 나와주면은 여기가 무조건 막차라고, 여기서 바로 올라가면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냥 6월달 끝날 때까지 잘 주워 담는 수밖에.
자, 그래서 다음 이제 목표가가 어디냐면 작년 5월 달에 시장 무너지기 직전 요 매물대 있죠. 요 매물대 하단까지입니다. 내가 항상 똑같이 설명드렸잖아. 바닥 업비트 기준으로 3,300만원, 여기 이제 목표가는 요 매물대 하단까지 라고 이제 하고 대충 4,450만원에서 4,860만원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니까 7월달, 8월달 금리 인상이 확정되고 그에 따른 미국 경기 침체, 은행 위기가 촉발되면서 비트가 올라줄 거지만 어찌됐건 차트상 이 분기점이란 게 있어요. 이 매물대가 공짜로 뚫리지 않습니다. 반드시 눌리는 일이 생길 거고 그게 바로 금리 동결에 대한 기대감이 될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여기서 추가 상승, 여기 눌렸다가 추가 상승이 또 나오게 되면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식시장, 코인시장 둘 다 커플링이 되기 시작할 때 여기서 이제 같이 올라주겠죠. 그러니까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 이만큼 정확하게 설명해 주는 데 없을 거야. 8월달 되면 금리 인상 두 차례 다 쓸 수도 있고 이제는 금리 인상이 진짜 끝났다, 하반기에는 동결이다, 혹은 금리 인하 쪽으로 간다, 이런 기대감이 올라올 거기 때문에 당장 딱 7월 달에 여기 부딪힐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게 마음도 편하고 지금부터 대응하기도 쉽습니다. 진짜 이만큼 정확하게 짚어주는 사람 없으니까 말 들으시라고. 6월달 끝날 때까지 지금 딱 일주일 남았죠. 골든타임이라니까. 보유하고 계신 코인들 평단 비중을 저한테 반드시 말씀을 해주시고 지금부터 어떤 거 정리를 하고 뭘 매수매도 하셔야 되는지 정확하게 그림 그려드릴게요. 상담 받아가세요. 자, 그래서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용하고 있는 구독자 무료 소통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뭐 실시간으로 시황 분석, 종목 뉴스, 속보들 빠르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 단순히 뉴스 갖고 와서 이런 거 나왔다 앵무새처럼 읽어주고 끝내는 게 아니라 그랬죠. 그래서 지금 이런 소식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뭘 보셔야 되고 뭘 사고 팔아야 된다, 정확한 결론 도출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가로 매일 이런 식으로 단기 단타도 진행 중이고 수익도 잘 챙겨드리고 있죠. 옆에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22일 목요일입니다. 어제예요. 그러니까 옆에 보시면 여러분들 매수하는 코인명, 그 다음에 목표가, 매수가, 손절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리고 있고, 사고 팔 때도 분할 매수매도 다 적용해서 디테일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장이 정말 수익도 잘 내고 시장 분석, 대응 이런 건 진짜 골 때리게 잘한다고. 여러분들 영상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캐릭터가 없다니까 무료 소통방 꼭 참여를 해주시고 돈 받아가세요. 자, 비트코인 캐시 보실 건데 제가 두 달 전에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죠. 요 보라색 선 그어드리면서 비트코인 캐시가 추세 반전이 나오고 우상향을 하려면 기존 하락 채널 추세 상단을 이런 식으로 돌파를 해주고 다시 추세 상단까지 눌리고 나서 지지 반등 포인트까지 확인이 돼야 다음 맥점 돌파 가능성이 생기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추세 상단까지 다시 이런 식으로 내려올 것 같지가 않아요. 지금 어제 나왔던 영망치 음봉 캔들 있죠. 요 윗꼬리 길게 빼준 거, 오늘 양봉 장악형 캔들을 만들어주면서 이전 고가에서 나왔던 요 캔들 종가, 고가를 이미 돌파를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이러면 주말부터 지금 비트코인도 앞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그대로 추가 상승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자리거든. 그러면 비트코인캐시, 비트코인 SV 요런 것들처럼 비트코인에서 직접 하드포크가 된 자산들 1등으로 출발을 해줄 겁니다. 이미 그러고 있죠. 그리고 7월 초가 지나서 나머지 이제 알트코인 불장이 오겠습니다. 지금 이전 매물대 맥점 돌파가 주말부터 나오기 시작을 할 거고 그대로 이런 식으로 다음 파동 그려줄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주 주말이 막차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6월 끝날 때까지 딱 일주일 남았다고. 7월달 시작하자마자 손실 본 거 메꾸면서 출발을 하느냐 아니면 본전까지 뭐 기도만 하고 있느냐 결정이 될 텐데 지금 보유하고 계신 코인들 평단 비중을 저한테 말씀을 해주세요. 이번 기술적 반등 구간에서 단기 단타 병행을 하면서 쓸데없는 종목들 가지치기도 같이 해 나가셔야 된다고. 그리고 앞으로 쭉 끝까지 들고 갈 종목들 한두 가지를 제외하고는 6월달 끝나기 전에 계좌 정리 한번 싹 해두셔야 됩니다. 지금 눌려있던 코인들 다시 7월달 8월달 되면은 여기 밑에서 이제 눌려있다가 100% 200%씩 막 떠주기 시작할 건데 본인 주머니에 현금이 있어야 이 기회를 여기서 잡아갈 수 있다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 편하게 상담 신청해 주세요. 지금부터 6월 말까지 빠르게 준비를 해 두셔야 됩니다. 골든타임. 그래서 코인 속보, 정보 공유 이런 것들도 실시간으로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들어오세요. 들어와 보시면 이게 진짜 옳게 된 코인 정보 공유방이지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리플 소송 관련된 얘기인데 이게 리플에 국한된 게 아니야. 모든 코인들 포함입니다. 앞으로 증권 분류가 되고 안 되고 이렇게 나뉠 건데 리플 소송이 계속 지금 미뤄지고 있죠. 상황 정리를 여기서 말끔하게 다 해드리겠습니다. 최근에 SEC가 증권으로 분류했던 코인들이죠. 지금은 더 많아졌는데 리플 포함해서 다른 모든 코인들 증권으로 분류가 되고 리플이 소송에서 반드시 패소를 해야 그 코인들이 살아남을 수 있다니까. 지금 진짜로 큰일 난 건 증권으로 분류가 안 된 코인들이에요. 그러니까 암호화폐 시장 주인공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거 절대 될 수가 없다니까. 달러, 위안화, CBDC 이거부터 시작입니다. 진짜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자꾸 강조를 여러 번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앞에서도 설명드렸지만 미국과 중국이 겉모습만 보면 미국은 암호화폐를 뚝 패고 있고 중국은 막 홍콩 시장 열어주면서 수용을 잘 하는 것처럼 보이잖아. 둘 다 근데 내비게이션 찍어도 목적지는 똑같다니까. 지금 옆에 자막 나오죠. 암호화폐 제도권 편입입니다. 철저하게 여기 맞춰서 가고 있다고. 방법이 다를 뿐이지 똑같은 짓거리 하고 있는 겁니다. 암호화폐가 처음 생겼을 때 목적은요, 탈중앙화가 된 화폐가 되는 거죠. 이거 사실 불가능한 얘기라고. 결국 지금의 기축통화들이 CBDC화가 돼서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올 거예요. 코인하는 사람들 CBDC란 단어 진짜 무서워해야 돼. 기존에 있던 통화패권 국가들의 화폐가 암호화폐화가 되면은 그게 CBDC가 되는 겁니다. 근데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그냥 토큰 증권이 되거나 사라질 거라니까. 달러, 유로, 파운드, 엔화 이런 게 CBDC화가 되어서 암호화폐 시장에 통용이 될 거라고요. 비트코인 유명한 사람들 많이 샀는데요. 뭐 지금 비트코인 갑부들 보면 뭐 그거 아니라고. 그 사람들은 이미 비트코인으로 돈을 많이 벌었어. 자네들이랑 아예 상황이 달라. 그러니까 현재 통화패권 국가들이 탈중앙화 하나를 목적으로 자기네들 화폐를 당장에 쓰레기통에 버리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거를 통용 화폐로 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국 대통령이고 중국 주석이면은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이건 머리 총 맞아도 불가능한 소리라고. 이번에 홍콩 시장을 개방하면서 증감회 위원장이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6개를 내놨습니다. 그 중에서 2번을 또 보시면은 이게 진짜 공포라니까. 시장 개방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금지시켰잖아. 처음에는 이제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런 걸로 다른 토큰들 거래를 하게 해주겠지. 근데 결국은요, 홍콩 달러랑 위안화를 CBDC로 바꿀 거라니까. 쉽게 말을 하면은 니들 앞으로 암호화폐 거래할 때 중국 돈 써라 이 소리입니다. 미국이랑 중국의 최종 목적은 결국 달러랑 위안화를 이제 CBDC화 시켜서 암호화폐 패권을 먼저 선점을 해 나가는 거고, 달러랑 위안화가 CBDC화가 돼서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오게 될 건데, 이 아무 실체도 가치도 없고 보장해주는 국가기관도 없는 비트코인 해킹되면 누가 책임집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장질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요? 어차피 암호화폐 시장은 미국과 중국이 자기네들 화폐를 쓰게 하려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해킹한다던가 자꾸 기존 토큰들의 위기감 조성을 할 거라니까. FTX 사태, 루나 사태, 스테이블 코인 depegging 이런 것들이 왜 일어나는지 생각을 하셔야 돼요. 기존에 니네가 쓰던 코인이나 코인 거래소들 시스템 이거 진짜 안전하지 않다, 위험하다. 그러니까 안전한 우리 국가가 보장해주는, 미국과 중국이 보장해주는 달러랑 위안화, 파운드, 유로, CBDC 요런 것들을 다 써라. 우리는 국가가 보장해준다 라고 하는데 누가 비트랑 이더리움 쓰겠습니까? 종이 쪼가리 되는 거예요. 돈 많은 사람들은 무조건 자산 안전성이 우선입니다. 스테이블 코인도 결국은 달러 연동이란 말이야. 암호화폐랑 블록체인 기술은요, 피할 수 없는 미래가 맞습니다. 결국 암호화폐 시장으로 가야 돼. 근데 탈중앙화는 이게 불가능한 소리입니다. 예로 들자면 우리나라에서 전라도가 갑자기 아 오늘부터 원화 안 쓰겠다, 우린 다른 돈 안 쓰고 전라도 상품권 만들어서 우리끼리 돈 취급 딴 거 안 하고 이걸로만 하겠다 라고 발표를 하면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큰일 났다, 전라도 상품권 구해야겠다 이렇게 하겠습니까? 아니면은 전라도가 사장이 되겠습니까? 당연히 전라도 사장 되지. 전라도지사는 청와대 불려가서 줄빠따 맞는 겁니다. 뭐하는 짓거리냐고. 여기서 전라도 상품권이 비트코인이라니까? 이렇게 쉽게 설명을 해줘도 못 알아들으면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쐐기를 박는 게 작년 3월 달에 이런 뉴스가 나왔잖아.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가상자산 행정명령에 서명을 해줬다고. 미 법정 암호화폐 연구개발 승인을 해준 겁니다. 이게 비트코인의 사형 선고 때린 거라니까요. 달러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통용될 방안을 찾아봐라. 비트코인 나대는 꼬라지 나는 못 보겠다. 이 소리를 한 겁니다. 코인하는 사람들이 이 말을 못 알아듣더라고. 내가 영상까지 올려드렸잖아. 지금 비트코인 진짜 큰일 난 거라고. 그리고 이제 마치 토큰들이 증권이 되면 큰일 날 것처럼 말하는 이 아메바보다 못한 새끼들이 자꾸 코인 영상을 찍고 있는데, 리플 홀더라면요, 이번 소송을 SEC가 이기기를 빌고 또 빌어야 됩니다. 어차피 이거 XRP 화폐로 못 써. 달러, 유로, 파운드, 엔화 요런 것들이 CBDC화가 돼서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올 거고, 그 CBDC 화폐 간의 브릿지 역할을 하게 되는 게 이 리플이 될 겁니다. 국제 송금 결제에서 발생하는 모든 돈거래 수수료를 얘네가 쓸어 담아가겠죠. 리플은 수수료의 신이 될 거라고. 그래서 보시다시피 브래드 갈링하우스 CEO는 사실상 소송 신경도 안 쓴다니까? 이 양반이 지금 우리는 소송 이길 거다 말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죠. CEO가 당장에 소송 진다 그러면 XRP 가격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투매 나오겠죠. 뒤지게 떨어지겠지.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우리 소송 이길 거다 라고 말을 하는데도 2년 동안 리플이 눌렸는데 여기서 소송 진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완전 그냥 지금 10원 돼 있겠지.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누가 CEO가 그런 말 했다, 뭐 돈 많은 사람들이 그런 뭐 비트코인 사 모으더라, 리플 간다다, 이거 소용없다니까요. 그러니까 리플은 지금 보시면 가상자산 리플의 발행사 리플이 기업 공개 IPO도 본격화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래서 리플은 지금 IPO 준비 중입니다. IPO가 뭐냐면 우리 기업이 앞으로 상장을 할 거니까 투자를 많이 해주고 상장되고 나서도 많이 사랑을 해줘 라는 마케팅에 들어갔다고요. 증권으로 분류되면 나스닥 포함해서 전 세계 모든 증시에 상장을 시킬 수 있을 건데 기업 덩치가 얼마나 어마무시하게 커지겠습니까? 안 그래도 글로벌 간 CBDC 이제 모든 국제 송금 결제 도맡아서 이제 거기서 브릿지 역할을 할 건데, 그러니까 바이낸스 같은 찌끄레기 코인 거래소 상장되는 거랑 차원이 다른 얘기예요, 이게. 그러니까 리플 가격을 2년 넘게 짓눌러 왔던 거는 리플이 증권이라서 이게 아니라고. 리플 소송 리스크 그 자체라고요. 우리나라 지금 전쟁 중이죠. 그래서 외국인 투자가 소국적일 수밖에 없어. 아무리 경제권 10위권 안에 들고 자유민주주의 독립국가라 해도 전쟁 중인 걸 어떡합니까? 언제 무슨 일 생길지 모르는데. 그러니까 리플이 딱 우리나라 같은 상황이라고. 소송 리스크가 소멸이 되는 순간 이게 증권이건 아니건 상관없다니까. 소송 패소하든 승소하든 올라간다고요. 자, 그래서 이제 결론을 내드릴 건데, 그래서 코인 시장에서 증권으로 분류되고 상장 폐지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 지금 연내 토큰 시장 문을 연다. 증권으로 분류되고 지정된 모든 토큰들이 토큰 시장으로 갈 거라고요. 증권이 됐으니까 증권 시장으로 가야겠죠. 그럼 증권으로 분류가 안 된 애들은 이게 진짜 큰일 난 거라고 폐기 처분 되겠죠. 원래 없었던 것처럼 사라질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기존 토큰들 남길 거는 다 토큰 증권 시장으로 밀어 넣어 놓고 암호화폐가 될 수 있는, 즉 진짜 화폐들, 달러, 유로, 파운드, 엔화 요런 것들을 CBDC화 시키려고 지금 미국과 중국이 암호화폐 시장을 리모델링을 하고 있다니까요. 비트코인이랑 이 이더리움이 화폐가 되려면 지금 미국, 중국, 유럽, 일본 당장 망해야 가능합니다. 그 나라에서 쓰는 화폐가 다 없어져야 돼. 이제 판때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감이 잡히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은 영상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판을 이렇게까지 읽어주는 사람 없을 겁니다. 대문 항상 열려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라고. 하락장 때 그렇게 좋은 소식 뉴스에 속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다 부질없다고요. 심지어 코인 뉴스 퍼온 데는 정해져 있어. 사이트 몇 개 되지도 않아요. 이게 막 무슨 1급 정보가 아닙니다. 웬만한 거는 트위터에 있는 코인 공식 커뮤니티에 다 올라옵니다. 그거 갖고 와서 앵무새처럼 읽어주고 앉아있는 채널이 대부분이고, 그러니까 네가 볼 수 있고 내가 들을 수 있으면 그건 정보가 아니라 뭐다? 똥 닦는 휴지라 그랬잖아. 이런 뉴스 쪼가리를 몇 분 더 빨리 보고 늦게 보는 거에서 수익률이 확 엄청나게 차이가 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뉴스 신경 끄시라고. 보나 마나니까. 그러니까 유튜브에 도움되는 정보 1도 없다 말씀드렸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요런 소식이 나왔으니까 지금 우리가 뭘 봐야 되고 어떤 걸 사고 팔아야 된다, 본인이 뭘 해야 되는지 완벽하게 결론 도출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진짜 도움되는 상담 받아가시라고. 일체 비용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시장 대응 누구보다 잘 해드리고 있고 수익 타점 그 누구보다 잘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항상 말씀을 해주시라고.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